안녕, 난 타요야. 구독 버튼을 눌러 타요의 친구가 되어줘. 로기! 여기서 뭐해?
캠핑 준비 끝!
어? 캠핑 준비?
<laughs> 이것 봐. 짜잔!
우와! 이게 다 뭐야?
뭐긴 캠핑에 가져갈 물건들이지.
이걸 다 가져간다고?
응? 당연하지. 꼭 필요한 것들이야.
로기, 캠핑에 이런 쓸데없는 건 가져가면 안 돼.
뭐? 다 필요한 거라니까.
그래도 두고 가.
싫어. 가져갈 거야.
안 돼!